예, 안녕하십니까. 아, 김마실입니다. 자, 금일 팔월 이십삼일 어, 금요일장입니다. 자, 금일은 어, 금요일장인데 이 목요일 오후 뉴스가 좀 큰 파동이 나온 그런 장이었습니다. 자, 제가 모처럼 뭐 시황에 관련해서 어, 투자 전략, 뭐 시황 이런 어, 이야기를 해보는데, 어, 일단 뭐 금요일장인데 뭐 금일 종합지수는 어, 천구백사십팔 포인트, 뭐, 뭐 대략 뭐 미미하게 하락했고 영 점 일사 퍼센트. 자, 뭐 코스닥도 육백팔 포인트, 뭐 영 점 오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뭐 미미한 뭐 하락세가 나온 장이고 뭐 큰 의미가 없는 뭐 그런 장이었습니다. 자, 뭐 금일 이십삼 일장, 어, 금요일장 요런데 이십삼 일, 이십이 일날 목요일날 오후에 어, 지소미아 폐기, 어, 지소미아 폐기라는 뭐 그런, 어, 이야기가 나오면서 일단은 뭐 안보까지 해서 일본과, 어, 뭐 어떤 뭐 정보를 공유하지 않겠다, 뭐 요런 이제 뭐 정책적인 그런 결정이 나온 날입니다. 자, 그래서 금일 오전장에는 어, 이 지소미아 폐기를 함으로 따라서, 어, 뭐 애국 테마, 뭐 실제로 뭐 애국 테마라 해서 뭐 크게 수혜가 되는 부분은 아니, 아닙니다만은, 뭐 그래도 현재 뭐 그 대안이 없기 때문에, 어, 이 애국 테마 관련주, 뭐 일본 불매운동 관련주의, 어, 주가의 강세가 좀 나오는 그런 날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뭐 대표적으로 금일 상한가에 진입한 어, 하이토, 하이트 진로 홀딩스 우선주입니다. 자, 이 뭐, 이 종목이야 뭐 일본 불매 관련주 중에서 그 일본 이제 관련, 어, 주류를, 어, 뭐 팔지도 않고 사지도 않겠다, 뭐 그런 거로 인해 가지고, 어, 하이트 진로 관련주에서 뭐 최근에, 어, 주가 강세가 나왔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우선주죠. 어, 본주는 원래 이렇게 못 갑니다. 이제 본주는 너무 무겁고 또 실적이 또 그만큼 따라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그렇게 가지는 못하고 이제 좀 상징적인 의미로서, 어, 항상 그런 쪽 관련주의 이제 우선주가 조금 잘 나가는 편입니다. 이제 그 이제 그런 종목 중에서 좀 예외적으로, 어, 올라간 종목은 모나미 같은 종목. 뭐 실제로 뭐 볼펜을 뭐 일본 볼펜, 뭐 일본 문구류로 안 판다, 사지도 않겠다, 불매한다 해도 뭐 실적이 이만큼 뭐 좋아지지는 못하는데, 이제 뭐, 뭐 일종의 뭐 하나 이슈니까 이 이제 요만큼 올라간 그런 종목이죠. 어, 이 종목은 뭐 이천오백 원 라인부터 해가지고 모나미입니다. 지금 뭐 천억대 이상, 천백억대 이상 뭐 주가가 이제 폭등한 상태입니다. 뭐 실제로 뭐 실적이 그렇게 좋아지는 회사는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뭐 과거에 뭐 우리나라가 뭐 육자회담, 이제 육자회담 다 아시죠? 뭐 좀 주식 좀 하신 분들은 뭐 과거에 뭐 이렇게 남북의 관계가 안 좋을 때 뭐 육자회담 한다 해서 당시에 뭐 이렇게 전기 관련주들, 전력 관련주들, 어 뭐 이화전기, 뭐, 뭐 기타 등등 뭐 이렇게 전기주가 많이 올랐, 당시 이화전기가 삼백 원짜리였는데, 어 뭐 구리 하나, 뭐, 뭐 철사 하나 팔지 못해도, 뭐 어디 뭐, 뭐 콘센트 하나를 북한에 팔지 못해도, 어, 이화전기 삼백 원짜리가 육천 원까지 갔습니다. 예, 스무 배가 올랐던 뭐 그런 전력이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테마는, 어, 이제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적이 이제 따라줘야 되는데 이미 실적 뭐, 뭐 볼펜 팔아봐야 얼마나 팔겠습니까? 그죠? 예, 뭐 실적이 따라줘야 되는데 이제 따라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한계치를 가지는 그런 부분이 있고, 뭐 지금 현재는 이제 어, 일본 그 불매 관련해서 좀 테마성 움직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기대감 정도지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아니고, 예, 그냥 뭐, 어, 국민 정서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금일은 뭐 이 지소미아 폐기로 인해 가지고, 어, 일본 불매 관련, 어, 일본 불매 관련 쪽이 좀 수급이 좀 붙는 그런 모습이었죠. 뭐 하이트진로 홀딩스 우선주가 일단 상한가에 안착되는 모습이고, 어, 상한가 잔량은 만 사천 주 정도 깔려 있습니다. 거래량 오십만 주, 뭐 강한 상한가도 아니고 뭐 상한가로 뭐 인정하기도 힘든 이제 잔량이 쌓여 있는데, 자, 두 번째로 본다면은 이제 모나미, 그죠? 모나미, 뭐 볼펜, 뭐 일본 볼펜 안 산다, 뭐 이런 걸로 <laughs> 해가지고 <laughs> 자, 시세 분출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예, 진짜 상상을 초월합니다. 예, 뭐 시대가 뭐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도 아닌데, 이제 일본 볼펜 타령을 지금 하고 있고, 뭐, 뭐, 뭐 심한 거는 뭐 쿠첸도 나옵니다. 쿠첸, 뭐 일본 밥통, 뭐 시대가 뭐 칠십, 팔십 년대 시대도 아니고, 예, 지금 이천십 년대, 이제 뭐 곧 이천이십 년대인데도 아직 일본 밥통 얘기 나올 정도니까, 예, 진짜 참 케케묵은 테마는 테마입니다. 자, 무슨 간에 뭐 일단 테마는 테마하고, 어, 일단 뭐 시세가 가는 거는 가는 거고, 자, 뭐 지금 현재는 뭐 금일은 요런 이제 부분대에서 어, 좀 수급이 좀 형성이 되었다. 하지만 역시나 뭐 실적과는 무관하게 큰 의미는 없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어, 테마는 테, 어, 테마는 테마니까, 어, 좀 관심은 가져볼 필요는 있겠죠. 자, 두 번째는 이제 금일 같은 경우에 뭐 이 후성이나 뭐 솔브레인 뭐 요런 종목들도 한번 치고 나가자 뭐 했는데, 어, 치고 나가지 못했죠. 예, 아직까지는 음, 뭐 좀 미미합니다. 미미한 부분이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탄소 섬유, 예, 일지테크가 좀 많이 치고 나가지고 이십사 퍼센트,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왔습니다. 종가 기준에서 어, 일지테크가 이 탄소 섬유입니다. 뭐 하지만 뭐 크게 뭐 탄소 섬유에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어, 실제로 대표적인 탄소 섬유는 효성첨단 소-, 소재가 뭐 대한민국에서는 뭐 독보적인 최강자입니다. 뭐 이 회사 따라갈 회사는 없고, 하지만 시총이 크죠. 이제 효성첨단 소재는 현재 오천팔백억대. 자, 시총이 크기 때문에 조금 뭐 주가가 크게 움직이는 조금 어려운 뭐 이런 부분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만큼 올랐고, 그리고 일지테크를 뭐 뒤따라서 이제 화신테크 뭐 요 종목도 지금 뭐 탄소 섬유에 포함된 종목인데 뭐 실적이 크게 좋아질 그런 종목은 뭐 냉정하게 아닙니다. 예. 뭐 요런 부분은 뭐 이래 테마니까 뭐 테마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예, 뭐 금일은 현재 뭐 이 장세 흐름 요렇게 움직였고, 그리고 개별주로 본다면은 어, 개별주는 금일 장세에서는 뭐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코오롱 생명과학, 생명과학. 자, 이 종목이 그 어제 그, 어, 언제입니까? 팔월 이십이일 날 목요일 날 이제 좀 호재가 나왔죠. 자, 미국의 정형외과 의사들이, 권위 있는 정형외과 의사들이 어, 인보사에 대한 안정성과 효능을 어, 뭐 이렇게 좀 뭐 인정한다. 어, 예, 별 문제가 없다. 뭐 요렇게 이제 어, 그런 발언이 나오면서, 자, 코오롱 생명과학은 개별주로서 이제 상한가에 진입을 했고, 그죠? 어제 삼십 퍼센트로 올랐고, 금일은 고가가 자, 이십칠 퍼센트대까지 올라갔다가 종가는 또 이십칠 퍼센트대 밀린 이만 구백 원으로 종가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뭐 특별하게 이 부분은 의미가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현재 뭐 주가는 뭐 거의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뭐 이거 뭐 치고 나가면 더 좋은 모습이었죠. 치고 나가면 정말로 뭐 진짜 강력한 종목인데 또 그렇게 치고 나가지는 못했고, 뭐 현재 뭐 여기에 쌓이는 매물건들 물량 소화, 뭐 금일도 물량 소화는 좀 잘했다라고 보여지고 있지만은, 어, 그래서 뭐 종가 기준에서는 뭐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종가 기준은 제가 뭐 따로 코오롱 생명과학에 대해서 어, 종목, 어, 종목 진단은 제가 뭐 따로 녹음을 시켜서 나, 어, 따로 그, 어, 그 업로드 시켜놨습니다. 뭐 궁금하신 분들은 뭐 한번 청취를 해보시고, 뭐 그렇게 뭐 현재 모습 부정적인 모습도 아니고 또 긍정적인 모습에서는 살짝 아쉬운 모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퓨처 스트림 네트워크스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금일이 고가가 어, 십사 퍼센트대까지 올라간 종목인데, 어, 주가 상승 모멘텀은 어, 그라비티, 그라비티 창업주죠. 예, 김정률 회장이 어, 십일을 인수했다. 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어, 금일 좀 반짝했다가 어, 종가는 팔 퍼센트나 마감을 시켰습니다. 이 종목이. 현재 시가총액, 총액은, 어, 뭐 금일은 모르겠고, 뭐 전일 기준에서 뭐 천삼백억 정도의 시가총액 나오는 종목인데, 어, 뭐 기술적으로는, 어, 현재 모습은 본다면은, 어, 천오백 원 이상, 천오백 원 이상 마감했으면은 긍정적인, 어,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또 살짝 아쉽죠. 뭐 큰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천사백팔십 원 마감했기 때문에, 어, 천오백 이상 뭐 종가 마감 못했지만은, 어, 조금 살짝 아쉬운 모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뭐, 뭐 요러한 부분에서, 어, 뭐 퓨처 스트림은, 어, 이 나온 뉴스를 본다면 인포스탁, 인포스탁에서 나온 뉴스인데, 그라비티 창열, 창업주 김정률 회장이 퓨처스트림 십이 인수했다. 경영권 분쟁 가능성이 대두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뭐 어느 정도의 현재 물량인지는 제가 정확하게는 아직 뭐 안 봐서 모르겠고, 음, 뭐 지금 현재 모습에서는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뭐 기술적으로 일단은 뭐 천오백 원 이상 마감했으면은 긍정적인 모습이었다. 종가 기준입니다. 뭐 약간 차이는 나지만은 뭐 그래도 뭐 크게 나쁜 모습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뭐 금일까지 해서, 어, 이번 주의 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 주의 장을, 어, 마감을, 하, 어, 마감을 뭐 한마디로 정리를 한다면은, 뭐 일본과 관련, 일본 규제와 관련된 일본 불매운동 관련주가 득세한 장이었다. 어, 그리고 뭐 막판에는 이제 개별주, 뭐 코오롱생명과학 같은 개별적인 호재를 가진 뭐 이러한 종목군들이, 어, 강세를 보였다. 자, 하지만 그 지난주, 이제 그 지난주죠. 지난주 강세군을 보였던 뭐 팍스넷, 뭐 팍스넷이나 자, 헬릭스미스, 헬릭스미스는 이제 구월 말경, 그죠? 구월 말경에 이제 그 임상 삼상의 결과가 나오고, 자, 이 팍스넷 같은 경우는 보안 메신저, 암호화 메신저가 아, 시월 달에 정식 출시가 되는 뭐 그러한 상황입니다. 역시 시세 분출은 잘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뭐, 이제 이 두 종목은 뭐 크게 뭐 시세에 뭐 연연할 그런 종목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뭐 나머지 종목은 이제 조금 시세에 좀 민감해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뭐 그래서 뭐 이, 뭐 시황적으로 정리한다면은, 어, 이번 주는 뭐 일본 불매 관련 운동주, 어, 그쪽 관련 종목군들과 그리고 뭐 개별 종목군, 개별적인 호재를 가지고 있는 뭐 우량한, 뭐 우량하지도 않, 않죠. 뭐 코오롱생명과학이 현재 뭐 관리 종목인데 우량하지도 않지만은, 어, 좀 낙폭이 좀 컸던, 낙폭이 컸던, 악재로, 악재로 인해서 낙폭이 컸던, 어, 종목군의 좀 반등이 좀 나왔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지켜, 어, 지켜 보여야 될 이제 그런 부분은, 어, 뭐 지소미아 관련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어, 사실적으로, 어, 뭐 실적과 관계는 없는 뭐 그런 부분이고, 어, 다음 주에는 이제 이 코오롱생명과학, 이제 요런 종목군들, 어, 개별적인 종목군인데, 자, 이 종목은 조금 유심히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어, 뭐, 보통 뭐, 이제 과거부터 볼 때 이 뭐, 황우석 박사, 뭐, 줄기세포, 당시 이천사 년, 이천삼 년 유명했죠. 뭐, 당시 뭐, 산성 피엔씨 뭐 오십 배씩 올라가고 그랬었는데, 뭐, 당시 뭐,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많이 깠지만은, 어, 황우석 박사를 많이 까고, 뭐, 뭐, 서울대 자체에서부터 뭐, 이제 뭐, 나쁜 이야기를 많이 했었었는데, 그때 미국에서, 어, 이제 황우석 박사를 도와주는 이야기는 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에 특별하게 이제 인보사에 대해서 이제 미국 이제 정형외과 이제 의사들, 권위 있는 정형외과 의사들이, 어, 논문까지 쓰면서, 어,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주었기 때문에 이제 조금 특이한, 이제 뭐 실제로 본다면은 이번 주에 가장 어, 특별한 특징적인 종목이 코오롱생명과학이다. 뭐 코오롱생명과학이라기보다는 이제 그 인보사죠. 이제 인보사가, 어, 가장 큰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뭐 현재 코오롱 티슈진은 뭐 상폐냐, 뭐 개선이냐, 뭐 기타 등등 뭐 아직 뭐 결정이 나지 않은 관계지만은, 현재 코오롱생명과학은 현재 뭐 증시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조금 관심을 가져도 되는 종목이다라고 보이고 있겠습니다. 자, 물론 뭐 기술적으로 본다면은 어, 역시 살짝 아쉬운 부분은 있고, 이 살짝 아쉬운 부분은 어, 제가 그 따로 코오롱 생명과학의 그 기술적인 종목 진단을 남겨놓았기 때문에 뭐 궁금하신 분들은 청취를 해보시면 되는 것이고, 자, 뭐 현재 뭐 이 이번 주 장세의 뭐 시황 정리, 어, 뭐 마감을 뭐 이렇게 뭐 끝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뭐 지금 현재 뭐 종합지수도 힘을 받지 못하고 뭐 코스닥 지수도 힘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고, 그리고 뭐 일본과의 관계는 어, 좀 더 나빠지는 뭐 그러한 모습이 나오고 있고, 어, 미국은 또 좀 관망세를 보이는 뭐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현재로서는 뭐 정확하게 어, 우리 증시의 방향성은 알 수는 없다, 뭐 암흑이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어, 뭐, 뭐 제 개인적으로 뭐 경제도 중요하지만은 경제보다 더 중요한 점은 안보인데, 이제 요 안보 부분에서 어, 너무 좀 감정적인 어, 성급한 결정을 내리지 않았나 뭐 하는 어, 그런 좀 아쉬움은 남아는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김마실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